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기아 이브이파이브 차량 가져왔는데요. 이 이브이파이브 차량 같은 경우는 기존의 이브이파이브와는 다른 부분이 외부 모습에서 확인이 됐습니다. 바로 헤드라이트가 기존하고는 다른 모습을 하고 있었는데요. 기존에는 저 삼각형 틀 안에 세 개의 구가 박혀 있었는데 새로 포착된 차량을 보시면 두 개죠. 저는 이 모습이 셀토스 풀체인지에서 봤던 헤드라이트가 생각이 나서 셀토스 풀체인지와 비슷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멤버십 회원님께서 이브이식스와 닮았다는 이야기를 하셔서 제가 사진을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네, 똑같습니다. 이브이식스도 삼각형 틀 안에 두 개, 이브이파이브도 저 삼각형 틀 안에 두 개. 그래서 이브이식스와 패밀리 룩을 이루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이 질문 주셨던 것 중에 이 실내의 변화와 새로운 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실내는 제가 실제로 확인해 본 적은 없지만 휠은 제가 실제로 본 적이 있거든요. 그 차량이 어디에 오는지 알고 있으니까 제가 한 번 더 찾으면 새로운 휠과 실내 모습까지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적인 부분들을 보면 지금 위장막 위로 드러나는 실루엣만으로도 기존하고 큰 차이를 보이지 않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센터 콘솔 말고도 약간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 아마 그때 실내 버튼 배열이 바뀐 것을 다뤄드렸을 거예요. 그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게시물에 올려놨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아무튼 이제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브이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브이가드지.
브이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브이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브이가드.
자, 후면부에서도 이렇다 할 변화를 찾기 어려운 거는 제가 전에도 다뤄드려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다시 한번 간단하게 짚어보자면 엠블럼의 위치 동일하고 범퍼의 이 부분들을 보면 기존하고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다는 게 확인이 되죠. 그리고 제가 아까 다뤄드린 전면부의 변화는 과연 내수형 차량에 적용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아까 주행 모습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방향지시등이 붉은색이죠. 그래서 일단 이 테스트카는 내수형 차량 테스트카는 아닌 것으로 보여지지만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헤드라이트는 이 테스트카와 동일하게 나와주지 않을까 싶은 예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헤드라이트의 변화가 있는 이브이파이브 차량을 보여드렸는데요. 새로운 휠이나 실내는 제가 포착되는 대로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음 영상으로도 꽤 재밌는 차량을 다뤄볼 예정이니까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